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원터치 미용실입니다. 어떤 머리로 해드릴까요?
저는 꼬불꼬불한 머리로 하고 싶어요.
네, 그럼 let's go! 손님, 염색도 해드렸어요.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
저 너무 좋아요. 이제 백화점에 가볼게요. Go go! 내가 지금 백화점에 왔어. 그러면 일단 옷을 먼저 사러 들어가 볼게요. Go go! 안녕, 내 이름은 제니야. 지난번에 연이은이네 집에 온 인형이지. 근데 내 동생 진이는 옷이 진짜 많은데 나는 옷이 하나도 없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나는 오늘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고, 그 다음 나는 이 머리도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미용실에 가서 머리도 바꿀 거야. 그럼 가볼게. Go go!
어머, 손님 안녕하세요. 어떤 스타일을 원하시나요?
저는 하얀색 교복 스타일이요. 이 갈색 교복은 질렸거든요.
네. 이 옷이 마음에 들어요?
어머, 너무 예뻐요. 이 옷으로 할게요.
네.
갈아입고 올게요.
고고싱!
와, 너무 예쁜데요?
아참, 이 신발과 이 모자도 세트예요. 해보시겠어요?
네, 해볼게요. 그럼 입고 올게요. 어머, 옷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
어머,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.
오늘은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옷을 갈아입어봤는데요. 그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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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이은이TV 구독 눌러주세요.
제니 제니.
자, 그럼 하나, 둘, 셋, 뿅!